우리가 어디서 구원받았는지를 알면 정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내가 구원받은 게 너무 감사하구나 라는 걸 알게 됩니다. 오늘 바울이 얘기하지요. 3절에 보니까 우리도 전에는 어리석은 자요, 순종하지 않은 자요, 속은 자요, 여러 가지 정욕과 행락에 종노릇한 자요, 악독과 투기를 일삼는 자요, 가증스러운 자요, 피차 미워하는 자였으나 그랬어요. 우리 인생이 하나님 떠나서요, 흑암에 붙잡혀 재앙 가운데 살 수밖에 없는 존재였어요. 여러 가지 문제로 고통스러워 살 수밖에 없는 존재였다니까요. 가정 가문에 내 삶에 이유 없는 문제와 사건과 일들이 해결 안 되고 겹겹이 겹겹이 재앙과 운명처럼 쌓여왔어요. 그치요? 그런 존재였다고요. 근데 하나님이 여기 보니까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 사람 사랑하심이 나타날 때에, 그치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 아닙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로 작정하시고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거지요. 영세전부터 준비하셨다가 성육신하셔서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재림하시고 심판주로 오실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 얻도록 하나님이 은혜의 길을 열어놓으신 거지요. 그러면서 뭐라 합니까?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그랬어요. 구원은 우리의 행위가 필요한 게 아니에요. 가증스럽고 미워하고 악독이 가득한 인생이었지만 하나님이 그 행위를 보고 우리를 너는 구원 못 받아 이렇게 하신 게 아니라니까. 모든 사람이 구원 얻을 수 있도록 길을 열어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누구든지 믿고 예수를 시인하기만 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을 은혜로 주신 거지요. 왜요? 그리스도가 사단 이기시고 재앙 이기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지옥의 배경에서 건져내시기 때문에 그 어떤 걸로도 해결 안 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구원은 하나님의 사랑의 증거고 우리에게 주신 은혜입니다. 여러분, 이 은혜를 여러분 삶에서 언제든지 풍성히 삶에서 누려야 돼요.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우리 죄 씻음이지요, 성령의 새롭게 하심을 나타내셨으니 그랬어요. 그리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우리에게 뭘 부어주셨어요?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에게 풍성히 충만하게 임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 모든 성도는 이 축복을 누리면서 여러분 삶의 영적인 체질을 개선해야 되겠습니다. 내 과거에 있었던 삶을 그대로 살아가면 안 돼요. 내 과거의 체질 속에 그대로 묶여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영적 체질 개선을 위해서 여러분 가장 첫 번째, 여러분 입술의 고백을 바꾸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왜요? 그래야 생각이 바뀌니까. 생각이 바뀌어야 마음도 내 삶의 모든 행동도 바뀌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입에 진짜 복음이 날마다 입으로 고백되어지고 시행되길 축원드립니다. 예수가 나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죄와 저주, 재앙에서 해방시키시고 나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사단 이기시고 사단 이긴 승리를 나에게 주심을 믿습니다. 나는 그리스도 한 분으로 만족하고 충분함의 모든 것입니다. 예수님 나의 주인입니다. 이 믿음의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되도록, 믿음을 고백하는 현장마다 하나님은 흑암과 재앙을 무너뜨릴 겁니다. 믿음이 고백된 데마다 여러분 삶에 참된 평안과 안식이 임할 거예요. 여러분, 흑암이 무너지기 전에 내 안에 흑암이 무너져요. 내 안에 흑암이 무너지면 내가 평안해지고 행복해져요. 여러분, 그게 응답이에요. 내 현장은 변화가 안 된 것처럼 보이고 내 삶은 그대로인 것처럼 보이는데 나는 평안하고 행복한 거예요. 여러분, 그게 응답이에요. 조건은 안 바뀌고 상황은 안 바뀌었는데 나는 평안해요. 여러분, 이 평안함이 그냥 포기하듯이 평안함이 아니에요. 대부분 사람들이 그냥 아, 될 대로 되라 이렇게 생각하는데 여러분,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와 함께 하심을 누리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하신 것처럼요. 그 하나님의 평안함이 내 안에 임하면 그게 힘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평안함과 행복을 누리기 원하시지, 보혜사의 능력으로 함께 하셔서 우리가 그 힘을 가지고 세상을 살고 세상을 살리길 원하시지, 우리에게 찾아오셔가지고 네 이걸 해라 저거 해라 그렇게 우리를 써먹기 위해서 부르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그 긍휼하신 사랑, 하나님의 그 주신 성령의 충만함을 여러분 삶에 풍성히 누리시 바랍니다. 그래서 뭐라 합니까? 우리로 그의 은혜를 입어 의롭게 하심을 얻어. 그죠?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우리가 의롭게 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자랑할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아, 나 신앙생활 잘한다? 그 기준이 뭐예요? 다 내 기준이라니까요. 여러분, 그 기준에 사로잡히면 자꾸 옆에 사람 보면서 자꾸 판단하고 정죄하게 돼 있어요.
그들을 긍휼히 보는 거하고 그들을 판단하는 건 다른 얘기예요. 그렇잖아요. 판단하고 정죄하는 얘기하고는 다른 얘기예요. 여러분이 진짜 힘이 있으면 옆에 사람 볼 때, 아, 정말 내가 기도해줘야 되겠구나. 아, 정말 저 싸움에서 못 벗어나고 저렇게 있는 거구나. 내가 진짜 기도로 중보해야 되겠다. 이렇게 바뀌는 거지. 아이고, 이러는 게 아니라니까. 왜요? 우리 모든 성도는 함께 동역하는 동역자요, 하나님 자녀요, 그치요? 형제요, 하나님 사랑을 가지고 복음 증거하는 자들이라. 공동체가 공동체. 한 지체. 바울은 그랬죠. 우리는 뭐라고요? 한 지체라고. 그 지체들이 다 하나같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들이라. 그 은혜로 인하여 나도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 의롭다 하심을 받은 자고, 저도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 그치요, 의롭다함을 받은 자들인 거예요. 성경에 보면 도저히 이해 안 되는 사람도 하나님이 의롭게 여기셨다니까. 그러니까 복음은 우리 기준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의 기준이지. 우리의 기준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우리의 기준으로 사람을 판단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이에요. 하나님은 개망나니 같은 사람도, 그치요, 구원 얻기 원하세요. 우리가 볼 때 막 이상한 저 인간도 구원받기 원해요. 사람을 수만 명, 수만 명 죽이고 사형수가 됐어도 그 사람은 마지막에 하나님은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사랑이고 은혜인 거예요. 세상 사람 볼 때는 너무 어이가 없지요. 세상에 저렇게 큰 죄를 져놓고 어떻게 구원받을 수 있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치요? 하나님 배신감 든다? 아니에요. 그 인생은 평생에 하나님 모르고 사단의 종되어서 육신과 삶이 완전 세상에, 그치요, 종노릇하고 있었던 인생인 거예요. 그 귀와 생각을 사단이 가려놓고 아무것도 듣지 못하도록 사단이 속인 거예요. 그 인생을. 그 얼마나 불쌍한 인생인 겁니까? 근데 하나님이 그 은혜를 베풀어서 마지막에, 그치요, 그 사형수가 예수 믿은 거 아닙니까? 그게 어디 나와요? 예수님 십자가 질 때 옆에 두 사형수가 같이 있었어요. 평생의 죄를 짓고 마땅히 이 인간은 사형수야라고 판결을 받고 사형받는 사람이었다니까. 근데 그 사형수가 마지막에 뭘 고백했어요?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잖아요. 예수님 어떻게 얘기해요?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이르리라. 누가 봐도 그거는 이상한 얘기인 거 아닙니까? 이 저주받을 인생을 어떻게 구원할 수 있겠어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 얻게 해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인간을 만들었을 때 하나님과 함께 살도록 만들었는데 이 거짓 마귀에게 속아서 인생이 지금 재앙 가운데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받고 신앙생활하는 건 은혜입니다. 은혜.
그래서 뭐라 했습니까? 여기 보니까 영생의 소망을 따라 뭐가 되도록? 상속자가 되게 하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상속을 받는 자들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도 그 은혜 속에 하나님의 신 축복을 누리는 증인들 아닙니까? 성경을 그랬습니다. 로마서에 보니까 다시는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뭐라고 부르실 수 있는 거예요. 아빠 아버지라고. 그래서 뭐라 했냐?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나니. 누가 증언한다고요? 성령이 증언한다 했어요. 로마서 8장에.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라고 얘기했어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여러분, 고난도 받을 것을 얘기해요. 여러분, 고난을 피하려고 하지 마시고 고난도 함께 받는 거예요. 정말 여러분이 복음 가지고 믿음의 생활을 하면 여러분 삶에 해피하고 행복해요. 그러나 여러분에겐 때로는 고난도 찾아와요. 여러분, 그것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고 응답인 거예요. 그래서 뭐랍니까? 이 말이 미쁘도다. 원하건대 너는 여러 것에 대하여 굳세게 말하라. 굳세게 말하라. 여러 것에 대하여 굳세게 말하래. 누구한테 굳세게 말해요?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 믿는 자들에게 뭐 하라고요? 조심하라는 겁니다. 왜 바울이 조심하라 얘기할까요? 왜 예수님도 깨어있으라 얘기할까요? 왜 예수님도 너희가 한치도 깨어있지 못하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 이렇게 얘기했을까요? 왜 그랬어요? 근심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왜 그런 얘기를 했을까요? 근심거리가 밀려올 거고 염려거리가 밀려올 거고 너희가 시험들 거리가 생길 거고. 왜요? 그걸 조장하는 존재가 있기 때문에. 그게 누굽니까? 사단 아닙니까? 예수님께도 감히 찾아와가지고 똑같이, 그치요? 공격했다니까? 의식주 가지고, 명예 가지고, 나 가지고. 네가 여기서 뛰어내리면 내가 세상 다 줄 거야. 이것을 만들어 먹어, 떡을. 완전히. 여러분, 예수님께 찾아와서 예수님을 감히 유혹했던 사단이 우리에게 안 찾아올까요? 똑같은 걸로? 아마 우리는 쉽게 더 넘어질걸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조심하라는 거예요. 경계할 대상이 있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경계할 대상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이 아니라 하늘에 대한 뭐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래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싸움의 대상은 내 옆에 있는 신자들이 아니에요. 교회에 와 있는 나와 내 생각과 안 맞는 저 인간이 아니라니까. 그렇잖아요. 그 내 생각이 그리스도 앞에 무너지지 않으면 그 생각을 타고 들어와서 나를 자꾸 불행의 길로 가게 만드는 거예요. 믿는 자들이. 그렇잖아요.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여기 교회, 그레데 교회에 들어와가지고 자꾸 이상한 짓 하는 거 아닙니까? 사람의 말, 이단의 말 자꾸 해서 흔들리게 만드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조심하셔야 돼. 내 생각, 내 기준, 내 거에 빠지지 않도록. 내 경험, 내 지식에 빠지지 않도록. 그치요? 내 인생의 삶의 중심이 하나님 중심이 돼야 되는데 의식주 세상 중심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돼. 근데 성경은 너무 구체적으로 우리가 빠지면 안 될 얘기들을 계속하고 있어요. 함정틀, 올무를 다 얘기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강단 말씀만 제대로 귀 기울여도 우리의 삶 속에 사단이 역사하는 통로가 무엇인지를 제대로 보게 되고 여러분 인생의 승리하는 답을 찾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을 내 삶에 하나씩 하나씩 확인하고 적용하는 거예요. 믿는 자들로 하여금 조심하여. 여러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영적으로 깨어 있으시면 돼요. 우리가 진짜 하나님 자녀인 걸 알고 불을 밝혀 믿음의 선한 길을 가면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삶 속에 나타나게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낙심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뭐 하기 위해서 그래서요? 선한 일을 힘쓰게 하려 함이라. 이것은 아름다우며 사람들에게 뭐라고요? 유익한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선한 일을 하는 거, 주의 일을 하는 거, 그게 아름다운 거예요. 여러분 교회를 위해서 헌금하고 여러분이 전도하고 선교하는 그 모든 게 아름다운 거예요. 그게 뭐라고요? 사람들에게 뭐라고요? 유익한 거예요. 여러분에게 유익한 거예요. 아니, 내 인생에 유익한 걸 왜 안 합니까? 내 삶에 유익한 사람 볼 필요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삶에 기준이 분명히 있어야 돼요. 그렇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에 여러분 레위기 읽었잖아요. 레위기에서 보면 분명하게 이렇게 이렇게 하라는 몫이 다 있어요. 그렇잖아요? 나보다 가난한 사람은 이렇게 하라. 돈 많은 사람은 이렇게 하라. 다 기준이 있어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삶에 내가 하나님을 섬기는 내 삶에 중요한 기준이 없으면 어떡하겠어요? 헌금의 기준이 없어요. 헌신의 기준이 없어요. 다 내 삶의 기준이 다 나라. 그걸 바꿔야 되는 거예요. 그게 체질 개선인 거예요. 힘써서 애써서 하라 이 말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는 복받기 위해서 사는 인생이 아니에요. 그 복이 뭡니까? 세상에 말하는 그런 복을 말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는요. 하늘에 있는 그 하나님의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셨으니까 그 신령한 복을 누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 행복을 누리시 바랍니다. 여러분 이 응답을 누리세요. 여러분 만나는 사람과 여러분 현장의 모든 사람 속에 하나님 주신 축복을 누리도록 좀 당당하라니까. 차라리 그게 나아요. 나 사실 잘 속아 넘어간 사람이에요. 그러나 내 안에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에 너도 그리스도 만나면 그 재앙에서 이길 수가 있어. 아이고, 니들 맨날 그렇게 그런 짓 하면서. 아니에요. 여러분 인생에 참된 복음 행복을 가지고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선한 일을 힘쓰는 증인들 되기 바랍니다. 그래서 모든 성도는 하나님의 선한 일을 위해서 영적인 체질을 개선해라. 그 첫 번째가 뭐냐? 믿음의 고백부터 바꿔라. 입술의 고백부터 바꿔라. 그래서 믿음의 고백이 여러분 삶에 풍성해져요. 그러면 그 약속한 대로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저는 믿음의 고백할 때마다 그걸 항상 생각해요. 아, 반석 위에 교회를 나를 세우시겠다 하셨지. 반석 위에 내가 내 교회를 세우신다는 거야. 하나님이. 내가 서는 게 아니에요. 나는 예수를 고백했는데 하나님 나를 반석 같은 축복으로 붙잡아 주시는 거예요. 그럼 뭐라 했어요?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거야. 끊임없이 나를 속이는 그 내 인생 가운데 재앙으로 몰고 가는 그 재앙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속이는 흑암에서 이기도록 축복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뭐라 했어요? 내가 너에게 열쇠를 줄게. 여러분 이 말씀을 들으시고 진짜 여러분 귀 있는 자는 듣고 그 말씀을 약속으로 붙잡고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나를 살리고 가정과 가문 살리는 이 참된 운동들이 여러분 속에 풍성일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일로 승리하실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 주님이 주인 되어 주심을 믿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인생의 재앙과 흑암을 이기시고 승리케 하심을 믿기 때문에 오늘도 그 고백하는 모든 성도의 걸음 속에 하나님의 능력과 보좌의 축복으로 함께 하시며 조심하여 깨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선한 일을 도모하는 증인들로 인도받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증인의 삶을 누리게 하옵소서. 이제는 우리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조동 충만하심이 참된 복음의 역사 속에서 오지를 가지고 믿음의 선한 길을 가는 모든 증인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 무궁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